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방금 읽은 구절은 제자들이 당할 핍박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이제 조금 지나고 나면 이 땅에서 떠나실 것인데 떠나신 이후에 제자들이 당할 고난에 대해서 미리 경고를 하고 계시죠. 왜 경고를 미리 하시는 걸까요? 그렇게 하심으로 인해서 제자들의 믿음이 굳건하여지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미리 신앙으로 인한 핍박과 고난 당할 것을 경고하지 않으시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안 계실 때, 이제 떠나신 이후에 신앙으로 인해서 말할 수 없는 핍박을 당하게 될 때 연약한 사람이다 보니 쉽게 낙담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저들의 믿음을 계속해서 살려내시기 위해서 미리 말씀으로 경고를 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미리 말씀해 주심으로 제자들이 믿음으로 견뎌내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 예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미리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요. 그래서 신자들은 그 말씀 때문에 말씀을 붙잡고 환난 많고 믿지 않는 이 세상 속에서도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환난은 당하나 그러나 여전히 천국 소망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올곧게 제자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돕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자는 오늘도 내 힘으로 신앙을 잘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 때문에 이 말씀을 읽을 때, 배울 때, 그리고 암송할 때 이 말씀에서 믿음이 계속해서 공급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그 상황에 맞는 말씀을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신자로 이 말씀을 붙잡고 신앙으로 인한 이 고난의 과정을 다 이겨낼 수 있도록 오늘도 붙잡으시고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오늘 새벽도 마찬가지예요. 이 새벽 제단에 나오셔서 우리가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죠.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또 믿음으로 아멘하실 때 성령님은 오늘 나눈 이 말씀 따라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루도 주님께 의탁해 드리고 말씀의 원리대로 가정에서도 일터와 직장에서도 오늘 이 하루 속에 신자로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의 승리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편 제자들을 핍박했던 무리들은 어, 자신들이 이렇게 한 이유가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스스로 그렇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옳은 판단이 아니죠. 영적 무지에서 나오는 착각이었던 겁니다. 이처럼 당시 유대인들처럼 우리들도 평생 오랜 세월 교회는 다니지만 영적으로 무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에는 그것을 영적 맹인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듯이 우리가 영적 무지에 빠지게 되면 오늘 예수님을 핍박하고 있는 당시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의 이름으로 스스로 죄를 짓는 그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꼭 명심하셔야 돼요. 아주 이것은 신앙적으로 무서운 것입니다. 주님을 위한 길이라고 스스로 명분은 세우지만 실상은 나를 위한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부분은 없는 것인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기도하시면서 나의 신앙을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자, 방금 두 번째 본문을 읽었죠. 성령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주님께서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곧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성령님께서 사역을 하실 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것은 누구의 것이라는 거죠? 아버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삼위일체 하나님의 동질성에 대해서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성부 아버지 하나님, 성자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의 유일한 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런 삼위일체 교리를 말씀을 하시는데, 참 이게 인간의 이성으로는 절대로 범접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신앙의 신비입니다. 인간의 이성이나 경험을 뛰어넘는 하나님만의 영역인 거죠. 그래서 일찍이 중세 시대 때부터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잘못 성, 어, 설명을 함으로써 이단이 되어버리는 그런 정통 신학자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삼위일체를 우리가 조금만 잘못 이해하게 되면 그만 이단이 되어버리고 마는 참으로 인간의 이성과 언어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신앙의 신비인 겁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이 창세기를 읽어보게 되면 처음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비이지만 또 비밀이지만 삼위일체에 대한 교리를 어느 정도는 우리 성도의 삶과 연결을 시켜서 우리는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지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첫째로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 동등하셔요. 동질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평등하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께 귀속되어 있거나 예수님은 하나님께 귀속되어 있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이 제일 높으시고 이 위가 예수님이고 삼 위가 성령님이다. 아직도 어쩌면 이렇게 하나님을 이해하시는 성도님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게 여러분 오해입니다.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성부 아버지 하나님, 성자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은 동등하시고 평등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지음받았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평등합니다.
남자나 여자나 평등하고 신분이나 인종 간에 차별이 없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하루 속에서라도 누구라도 여러분 사람을 무시하지 말고 또 반대로 누구 앞에서라도 여러분 열등감 느끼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평등함을 잘 누리시는 그러한 진리 안에서의 자유함이 여러분의 신앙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스스로가 독특하셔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 그러면서도 한 분인 하나님께서는 이 삼위가 독특하듯이 우리 인간도 각자가 독특합니다. 성격이 다르고 은사가 다르게 주어졌죠. 그래서 하나님은 인류를 처음부터 다양하게 독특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의 독특성을 존중해야 합니다. 특별히 어, 다양한 기질의 신앙의 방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교회 안에서 내 기도 방법과 다르다고 다른 신자들의 기도를 폄하해서도 안 되고, 내가 예배하는 행위와 다른 신자들의 예배 행위가 다르다고 해서 잘못되었다라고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내 마음에 안 든다고 교회가 왜 저렇게 생활을 해? 왜 저런 프로그램을 해? 왜 저렇게 예배를 집례해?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단이 아니라면 이게 내가 몰라서 그렇지 신학적으로, 예배학적으로, 성경적으로 내가 모르는 방법들은 무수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회자와 당회를 신뢰를 잘 해주셔서 나와 다른 방법에 대해서도, 그러나 이단이 아니라면 진리 안에서 넉넉한 이 자유함을 가지고 함께 여전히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을 기뻐하고 마음껏 경배해 올려드릴 수 있는 성숙한 교회 공동체 신앙생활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삼위일체 하나님은 언제나 서로 함께 하십니다. 성부 하나님 따로 일하시고 성자 아들 하나님 따로 일하시고 성령님 홀로 따로 일하시고 그런 법이 없어요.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어, 한 분이시자 세 분이요, 세 분이시자 한 분이신 유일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은 언제나 서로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들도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가정과 교회, 사회와 국가, 뭐 하나 빼놓을 것 없이 우리 모든 인류는 다양한 기관에서 협력적 관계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잘 이루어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죄인들이 모인 교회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기질은 다르고 성격은 다르고 신분은 다르고 계층은 다르고 또 현재의 감정과 삶의 정황들은 다 달라도 그러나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한 믿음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신앙을 살 때 교회는 평안하고 지체된 모든 성도들은 행복하고 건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말씀대로의 성숙한 교회 제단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자, 방금 읽은 세 번째 본문은 구원의 기쁨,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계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잠시 후면 예수님께서 떠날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볼 수 없겠지만, 하지만 또 조금만 더 지나게 되면 다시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먼저 예수님이 떠나셨을 때 제자들은 말할 수 없는 근심과 두려움에 휩싸이겠지만 이후에 다시 예수님을 보게 되었을 때는 근심이 변해서 기쁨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세상 누구도 이해할 수 없고 또 빼앗아갈 수 없는 그런 기쁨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이제 정리를 하게 되죠. 진정한 기쁨이란 어떤 것인가, 그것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기쁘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신자로서 생활 속에 기쁠 때가 있고 괴로울 때가 있겠죠. 여러분은 주로 언제 기쁘십니까? 한번 음, 돌아보시기를 바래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셔요. 진정한 기쁨은 어떤 내가 원했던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그런 즐거운 상태를 의미하는 것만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누리는, 특별히 신자가 가지는 진정한 기쁨이라는 것은 인생이라고 하는 어떤 불확실함, 모든 것들이 불확실하죠. 내일 어떤 일이 생길지, 이런 불확심이 제거가 되어지고 그러므로 안전하다고 느껴지는 순간, 그죠? 그럴 때 우리 마음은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진정한 기쁨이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진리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우리가 깨닫게 되었을 때, 진리를 확신하게 되었을 때 신자는 비로소 진정한 기쁨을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진정한 진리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진리가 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순간 신자는 부유한 신자든 가난한 신자든 병들었든 건강하든지 상관없이 신자는 진정한 기쁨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신앙의 신비입니다. 비밀입니다. 평생 교회 다녀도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수천 번의 예배를 드려도 그 예배를 통해 영적인 기쁨은 절대로 맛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듭남이 중요한 거예요. 늘 여러분 제단에서 이 사실을 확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지하게 한번 이 새벽에 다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인격적으로 만나셨나요? 어떤 신비주의적 현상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그죠? 말씀에 근거해서 여러분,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이 여러분 심장에 묻혀져 있습니까? 거듭났었습니까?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거듭났다는 것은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거거든요. 그게 제자요, 그리스도인입니다. 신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들은 세상의 부귀영화나 명예나 권력, 세상적인 만족 이런 거와 상관없이 그 주님으로 인해서 기쁨이 여전히 내 영혼을 감싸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인간의 언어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거듭난 자가 거듭난 자에게 대화가 되는 소통인 거예요. 부디 여러분 모두가 거듭난 새벽 성도님들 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이 오셔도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가 부끄럽지 않은 영광으로 천국 백성이 되는 그 본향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다 바라겠습니다. 진정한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진짜 이게 기쁨이구나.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기쁨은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세상의 조건이 빼앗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해서 기도했더니 물질 많이 주셔서 그래가지고 기뻐갖고 막 하하호호 하는 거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그러다가 막 병들고 교통사고 당하고 있던 것도 또 없어지고 나면 그때 또 뭐 울고 불고 난리 칠랍니까? 여러분, 그게 신앙의 기쁨 맞습니까? 주님으로 인한 기쁨이 맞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게 진정한 기쁨이 있는가 없는가를 오늘 이 주님의 가르침 앞에서 이 새벽에 우리는 진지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나에게 신령한 말씀으로 인한 진리 되신 주님으로 인한 기쁨이 내 심령에 소생되게 하여 주옵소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쁨으로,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내가 오늘 또 살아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 기쁨을 드러내게 하소서. 그러한 영광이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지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배가 고파도 몸이 아파도 또 돈이 없어도 그게 문제가 되지 않는 신앙의 기쁨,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고 체험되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후에 실제로 이런 기쁨으로 살았죠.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또 매를 맞으며 이렇게 손과 발이 묶여서 감옥에 들어가는데 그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그들이 기뻐하였더라. 세상에 여러분, 정신병자입니까? 제자들이? 아니죠. 우리와 똑같은 감정을 가진 연약한 인간입니다. 그런데 왜 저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잘 되기는커녕 감옥살이를 또 하는데 저들이 기뻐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신령한 하늘에서의 기쁨입니다. 이 기쁨으로 여러분 주일 성수를 지내십시오. 새벽 제단을 쌓으십시오. 말씀을 통독하십시오. 그리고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십시오. 또한 복음을 전하십시오.
이게 거듭난 진짜 복음의 생활입니다. 이 삶을 위해서 이 아침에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내가 한평생 하고 있지만 어제 신앙을 말하지 말고 오늘 나의 신앙 속에 즐거움이 없다면 우리는 고민해야 됩니다. 무엇을 고민해야 될까요? 나는 정말 온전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하고 있는 것인가? 나는 정말 지금 성령에 매여 있는가? 내 심령은 은혜가 다 바닥나 떨어지지는 않았는가? 여러분 고민하셔야 돼요. 이 새벽에 여러분의 신앙을 놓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거, 정말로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진정한 기쁨이 사라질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새벽 기도는 나오고 주일 성수 꼬박꼬박 드리고 헌금도 뭐 많든지 적든지 바쳐드리고 교회 프로그램대로 기본적으로 할 거 다 하는데도 내 마음에 신령한 기쁨이 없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작은 문제가 아니죠. 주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그리고 주님, 내가 왜 이래요? 내가 지금 영적으로 어떤 상태예요? 지금 나의 영혼의 신호등이 파란불입니까? 빨간불입니까? 다른 것보다 여러분의 삶을 두고 애통할 수 있는 그 기도가 꼭 이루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심령과 삶에 오늘 이 하루도 그래요. 실제적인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맛보아지고 경험되어지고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기쁨과 주님께서만 주시는 이 평안, 평강, 이 은혜가 새벽 제단마다 크게 흘러 넘치게 되기를 이 새벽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절대로 신자는 세상을 신앙으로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나의 이익을 채우려는 얕은 마음이 있다면 성령의 불로 태워버리고 오늘 이 하루 온전한 순결한 은혜로 살아내게 하시옵소서. 부족한 우리에게 주님의 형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등과 다양함, 또한 협력하는 모습을 우리 안에 회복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기도를 올려드릴 때 새 은혜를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을 통해서 세상이 누리지 못하는 참된 신령한 기쁨을 주님 나로 이제 맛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바닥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제는 예수님의 예자 소리만 들어도 내 눈에 닭똥 같은 눈물이 흘러내리는 그 십자가 첫사랑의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생각하면 예배가 기다려지고 예배만 생각하면 기대가 되어지고 그런 마음으로 종종 걸음으로 제단 앞에 나와서 늘 살아있는 영과 진리로서의 예배를 다시 드리는 그 신령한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소생되어지고 회복되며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업들 다 형통하게 하시고 주신 건강 잘 유지되게 하시고 특별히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 서로에게 들리는 소식들이 함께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영육간의 형통하고 강건한 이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